옛날 옛적 어느 작은 마을에 이야기꾼 주인공이라는 별명을 가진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과 여행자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하루는 마을 광장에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을 보더니 노인은 의자에 앉아 나무 지팡이를 쿵쿵 울리며 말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성선설, 즉 인류의 본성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옛날 옛적 노인은 낮은 목소리로 시작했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이 땅에는 두 마을이 존재했었지. 하나는 항상 웃음과 행복이 가득했고 다른 하나는 싸움과 시기로 가득 찼어. 저 멀리 높은 산 정상엔 기이한 나무가 자라고 있었는데 많은 이들이 그 나무에 대해 전설을 만들어내곤 했지. 그 나무는 사람들의 내면을 비추어 그들의 진정한 본성을 보여준다 했거든. 간혹 그는 눈을 반짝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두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를 찾아 산에 오르곤 했지. 한 마을, 즉 행복한 마을 사람들은 나무를 보면 항상 자신들이 더욱 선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고 마을로 돌아가서는 그 감정을 다른 이들과 나누곤 했어. 하지만 싸움으로 가득 찬 다른 마을이 사람들은 나무를 볼 때면 오히려 더 큰 분노와 시기를 느끼곤 했지. 어느 날 노인은 살며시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긴 여행을 하던 낯선 사람이 이 두 마을을 지나가며 이야기를 듣고는 궁금증이 생겼어. 그는 마을 회관에 모인 사람들에게 물었지. 왜 여러분은 같은 나무를 보면서도 이렇게 다른 감정을 느끼는 거죠? 그때 누군가 나서서 대답했어. 우리가 가진 씨앗 때문이지. 우리 마을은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씨앗이 강하게 자라났고 다른 마을은 시기와의 부심의 씨앗이 자라났거든. 노인은 옅은 웃음을 띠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씨앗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모두가 태어날 때부터 마음 속에 있는 것 아니겠어? 다만 어느 씨앗이 자랄지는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를 가꾸느냐에 달려있지. 맹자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야. 그는 우리 안에 있는 선한 본성을 믿었고 그 본성을 키워나가면서 모두와 조화를 이룰 수 있다고 했어. 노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자신 안의 씨앗을 다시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회관을 나설 때쯤 모닥불의 빛을 받으며 사람들은 어쩐지 조금 더 밝아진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인의 교훈을 마음에 새긴 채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야기꾼 노인은 오늘도 그곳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성선설의 지혜를 사람들에게 나누고 있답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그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선하고 따뜻한 씨앗으로 자라나고 있었죠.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깊은 산속의 작은 마을에 노자의 철학을 신봉하는 무위촌이라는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의 사람들은 무위의 철학을 삶의 지침으로 삼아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언제나 평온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다. 어느 날 무위촌의 도시에서 온 방문객이 찾아왔다. 그는 번잡한 도시 생활에 지쳐 자연 속의 평화를 찾고자 하였고 무위촌의 이름을 듣고는 호기심에 그곳을 방문한 것이었다. 방문객은 마을에 들어서자마자 깜짝 놀랐다. 사람들은 모든 일을 천천히 그러나 매우 즐겁게 하고 있었고 어디에서도 조급하거나 불안한 기운을 느낄 수 없었다. 안녕하세요. 도시에서 온 사람입니다. 무위촌에 대해 너무 신비롭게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 더 놀랍네요. 이곳 사람들이 이렇게 평화롭게 사는 비결이 뭔가요? 방문객은 마을의 어르신에게 물었다. 어르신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우리는 무위의 철학을 따릅니다. 무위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을 따르며 살되 인위적인 힘을 들이지 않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물은 아무런 힘을 들이지 않고도 가장 낮은 곳으로 흐르지요. 우리도 그저 물처럼 자연의 이치를 따를 뿐입니다. 방문객은 어르신의 설명에 감명을 받아 무위촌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직접 경험해 보기로 했다. 며칠 동안 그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산책을 하고 농사를 짓고 산에서 흐르는 물에 몸을 담갔다. 모든 일은 물 흐르듯 자연스럽고 사람들은 필요한 만큼만 수고를 들였다. 방문객은 그런 일상 속에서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던 평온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나며 방문객은 자신의 삶이 그동안 얼마나 인위적이었는지를 깨달았다. 그는 도시에서는 항상 빠르게 움직이고 효율을 중시하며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었다. 하지만 그러한 삶의 방식은 그를 늘 스트레스와 불안 속에 머물게 했다. 무의촌에서의 단순한 생활이 그에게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주었다. 마을에서 며칠을 보낸 후 방문객은 도시로 돌아가야 했다. 떠나기 전 그는 어르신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곳에서 배운 무위의 철학을 잊지 않고 도시에서도 자연스러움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겠습니다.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무위를 통해 알게 된 평화는 어느 곳에서나 소중합니다. 마음이 자연을 따르기를 멈추지 않으신다면 어디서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방문객은 마음에 깊이 새기며 무의촌을 떠났다. 그의 발걸음은 가벼웠고 마음은 고요했다. 그 후로도 그는 도시에서 마주하는 모든 순간에 무위의 철학을 떠올리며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살아가고자 애썼다고 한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무의촌의 전설로 전해 내려오고 있다고 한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한 조선 마을에 퇴계 이황의 열렬한 팬이었던 한 젊은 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학자는 나름대로 이황의 이기 이원론을 일상에 적용해 보겠다는 결심을 하고 이와 기를 통해 사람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해주자 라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커다란 축제가 열리게 되었고 학자는 이를 기회로 삼아 사람들에게 이황의 이기 이원론을 적용한 메시지를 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하면 이 복잡한 사상을 재미있게 소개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꾀를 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맛있는 떡과 차를 대접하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는 맛있는 떡의 조리법과 같습니다. 떡을 만들기 위해선 정확한 방법과 순서가 필요하죠. 이 떡 레시피가 바로 이, 즉 우리 삶의 본질적 법칙입니다. 그런데 이 레시피가 아무리 좋다 한들 재료가 없으면 떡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기가 등장합니다. 기는 바로 떡을 만드는 데 필요한 쌀과 물 그리고 이것을 빚는 우리의 손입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 떡을 한 조각 들고 말을 이었습니다. 이 떡이 존재하기 위해선 우리가 명확한 레시피 즉 이를 알고 있어야 하고 필요한 재료와 손길 즉 기가 있어야 합니다. 레시피 없이는 재료들을 한데 모아도 떡이 만들어지지 않고 재료가 없으면 레시피는 그저 종이 위에 잉크일 뿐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재미있게 만들고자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와 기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일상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저기, 박씨 어르신. 학자는 갑자기 한 노인을 지목했습니다. 당신의 집에 있는 아름다운 정원이 기라면 그 정원을 가꾸기 위한 당신의 정성과 계획이 이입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운 정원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아이들을 가리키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연을 보세요. 연이 높이 날 수 있는 건 바람이 필요하죠. 바람이 바로 기입니다. 하지만 연주를 잘 조종하지 않으면 연은 하늘 높이 오를 수 없어요. 그 연주를 잘 다루는 능력이 바로 이입니다. 이렇게 학자는 마을 사람들에게 일상 속에서 이와 기의 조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하려 노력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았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황의 이기 이원론을 생활 속에서 느끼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마을에서는 기쁘고 행복한 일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관계에서도 이와 기의 조화를 생각하며 조화를 이루려 노력했고 이는 마을의 평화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학자는 사람들과 나눈 메시지가 큰 영향을 미친 것을 보고 그제서야 환하게 웃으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이야기가 다 끝나자 학자는 마지막으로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있어 이와 기를 잘 조화시키세요. 그러면 삶의 떡은 늘 맛있고 풍성할 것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은 모두 웃으며 박수를 보냈고 학자의 이야기는 두고두고 회자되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조선시대의 한 작은 마을 H마을이라는 독특한 곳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어디서나 유명했습니다. 그 이유는 주민들이 항상 도덕적으로 올바르고 서로를 존중하며 매사에 있어서 배려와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주민들은 그저 도덕적인 것뿐만 아니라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으로도 유명했습니다. 마치 모든 주민이 태어날 때부터 그러한 능력을 타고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마을의 전설적인 분위기 뒤에는 마을의 역사를 설명하는 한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 마을 주민들은 아이마다 태어날 때 그들의 내면에 새겨진 이치의 씨앗이라는 것을 가졌다고 믿었습니다. 이 씨앗은 사람의 도덕적 본성과 삶의 이치를 일깨우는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이 씨앗이 저절로 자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씨앗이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특별한 이치 수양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세 가지 이치의 길이라는 과정이 있었는데 이들은 바로 율곡 이 이성즉리 이론에 깊은 영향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길은 자아 성찰의 길이었습니다. 주민들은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전에 호숫가에 모여 명상과 자아 성찰을 하면서 그날 할 일과 자신이 미리 계획한 목표들을 점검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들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도덕적 본성을 깨우고 강화시켰습니다. 두 번째 길은 타인 존중의 길이었습니다. 이 마을에서는 무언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서로 비난하거나 책임을 전가하기보다 항상 타인의 입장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마을 사람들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갈등 상황에서도 평화롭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성즉리의 핵심은 도덕적 이치가 모든 인간 관계의 기본이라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길은 자연과의 조화의 길이었습니다. 이치는 인간뿐만 아니라 자연에도 스며들어 있다는 것을 이해한 마을 주민들은 항상 자연과 조화를 이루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농사를 짓던 중 계절의 흐름에 맞추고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는 것을 배워갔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그들은 자연의 균형을 깨지 않으면서도 풍성한 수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이치 마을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도덕적 본성을 바탕으로 자연과 사회, 그리고 개인과의 조화를 이루며 살아갔습니다. 이 마을의 신규 주민이 된 한 젊은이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처럼 도덕적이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나요? 그러자 마을의 현명한 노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태어날 때 선한 본성을 가지고 있고 그 본성 속에 이치가 담겨 있다네. 중요한 것은 그것을 깨닫고 실천하는 것일세. 율곡 선생이 말씀하신 대로 말이지. 이 이야기는 이치 마을 주민들이 어떻게 개인의 도덕적 본성을 사회와 자연 속에서 구현하는지를 보여주었으며 그들의 삶이 어떻게 성즉리 이론을 통해 조화롭게 연결되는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마치 마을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율곡이의 철학적 실험실이었던 것처럼 말입니다.